이번 주 미국 스포티파이 차트 일 위부터 칠 위까지가 한 앨범의 노래들로 전부 줄을 세웠는데요. 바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K-Pop Demon Hunters의 오에스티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Golden이라는 노래가 빌보드 일 위에 올랐어요. 웬일입니까? 블랙핑크와 싸이가 상위권에 진입한 적은 있었는데 비티에스를 제외하고 한국 아티스트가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 괴물 같은 애니메이션을 만든 곳이 소니 픽처스인데요. 전문가들은 이 하나의 아이피가 한국에 가져올 경제적 가치가 수조 원에 이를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자, 이제 진짜 이야기를 해볼게요. 팔월 십육일자 씨엔비씨입니다. 이런 현상을 넷플릭스 대 디즈니 전쟁의 분수령이라고 분석하는 기사가 떴습니다. 넷플릭스 창업자가 리드 헤이스팅스인데요. 헤이스팅스가 디즈니를 패밀리 애니메이션에서 이기고 싶다고 선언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이천이십 년입니다. 당시만 해도 말이 안 된다, 너무나 무모한 꿈이다 라고 말들이 많았는데요. 넷플릭스는 디즈니가 경쟁하는 기존의 시장, 즉 레드오션에서 싸우는 대신 K-팝이라는 새로운 요소를 결합해서 아무도 없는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냈습니다. 씨엔비씨의 한 애널리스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디즈니가 과거의 마법을 상기시키려고 애쓰는 동안 넷플릭스는 현재 세상이 원하는 새로운 마법을 만들어냈다. 디즈니의 위기는 구체적인 숫자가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디즈니가 내놓은 여덟 편의 영화 중 무려 일곱 편이 흥행에 참패했습니다. 얼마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백설공주, 인어공주, 덤보, 뮬란 같은 실사 영화들이 확실하게 손실을 보거나 손익분기점을 겨우 넘기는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부터 거의 매년 이어져 오던 십억 달러 흥행작의 기록이 구 년 만에 완전히 깨졌습니다. 디즈니의 힘은 판타지와 경험을 핵심 가치사슬에서 녹여내는 것이었는데요. 이 강력한 공식이 도대체 언제 그리고 왜 깨진 걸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그 전환점을 이천십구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해에 디즈니 플러스가 출시가 됐었죠. 첫 번째, 희소성의 마법이 사라졌습니다. 과거 디즈니는 극장에서 비디오, 티비 순으로 컨텐츠를 공개하면서 희소성을 유지했는데요. 스트리밍에서는 언제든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디즈니 컨텐츠가 가진 특별한 경험이라는 가치가 희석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실사 리메이크 전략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실사, 라이브 액션 리메이크가 결국 브랜드 자산을 잘못 활용해서 오히려 가치를 깎아먹는 브랜드 가치 희석 현상을 낳게 됐죠. 새로운 판타지를 창조하는 대신 원작의 마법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낳은 셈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것은 디즈니의 핵심 가치 사슬, 즉 영화, 캐릭터, 테마파크, 상품으로 이어지는 고객 경험 모델의 붕괴로 이어지게 됐고요. 영화가 감동을 주지 못하게 되니까 테마파크와 상품에 대한 열광도 어느 정도 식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됐습니다.
이렇게 디즈니가 스스로의 유산에 갇혀 흔들리는 동안 그 빈자리를 한국의 문화 콘텐츠가 파고들기 시작했는데요. 한국 전체 콘텐츠 수출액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사십팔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특히 K-팝 앨범 수출액은 이천이십삼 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K-팝 디몬 헌터스가 바로 이 소프트 파워가 어떻게 거대한 경제적 가치로 환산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결론적으로 K-팝 디몬 헌터스의 성공은 세 가지 변화를 의미하는데요. 첫째, 넷플릭스가 디즈니가 가장 취약한 순간을 정확하게 파고들어서 애니메이션 제국의 독점 체제에 균열을 냈다는 것. 두 번째, 한국 문화 콘텐츠가 글로벌 투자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것. 마지막으로 문화의 힘이 어떻게 거대한 경제적 가치로 환산되는지를 다시 한번 명백히 증명한 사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이 애니메이션 시장의 패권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까요? 앞으로 넷플릭스와 디즈니의 경쟁, 그리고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성장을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이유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엘에이 다저스가 마침내 월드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특별히 이번 월드시리즈는 다저스와 양키스, 즉 엘에이와 뉴욕이라는 미국에서 가장 큰 두 도시를 대표하고 가장 큰 팬덤이 있는 팀들 간의 만남이라 엄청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스타 플레이어들이 많은데요. 그중에서 가장 큰 별은 바로 오타니 선수입니다. 오타니 선수는 뛰어난 경기력뿐만 아니라 다저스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면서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계약금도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 금액을 받았죠. 십 년 칠억 달러였고요. 이번 시즌에 그에 걸맞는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오십, 오십, 홈런 오십 개, 도루 오십 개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내년에는 투수로 나설 예정이라서 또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화 주인공만큼이나 잘생겨서 흠잡을 데가 없는 오타니 선수는 학창 시절에도 우수한 성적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흠잡을 데 없는 모습은 다저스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훈련 도중에라도 그라운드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를 줍는 모습이 몇 번 포착이 됐고요. 재밌는 것은 오타니가 이런 행동에 대해 쓰레기를 줍는 것은 다른 사람이 무심코 버린 운을 줍는 것이라고 자신의 책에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오타니가 미국에서는 전성기의 베이브 루스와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비교가 되는 것만으로도 대단하지만 베이브 루스의 악동 이미지와는 달리 사실 오타니 선수는 아직까지 구설수가 전혀 없습니다. 석연치 않은 심판 판정 후에도 그런 상황에서는 얼마나 빨리 잊어버릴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다고 인터뷰를 하기도 했고요. 이런 오타니 선수 덕분에 수많은 일본 팬들이 엘에이에 있는 다저스 구장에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다저스 경기장은 원래 다저독이라는 긴 핫도그가 시그니처 메뉴예요. 가시면 꼭 드셔봐야 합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다저스 구장에 일본식 타코야끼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일본어로 진행되는 투어도 생겼고요. 특히 일본과 관련된 스폰서들이 다수 등장했습니다. 이게 다 오타니 효과, 오타니 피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의 영향력은 경기 시청률에서도 확실히 드러납니다. 오타니 선수가 출전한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오 차전은 일본에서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천이백구십만 명의 시청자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기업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오타니가 한번 타석에서 파울볼을 쳤는데 그게 쿠어스 맥주 광고 전광판에 맞으면서 패널의 조명 하나가 깨졌어요. 그런데 쿠어스에서 이걸 브랜딩에 이용합니다. 원래 엠엘비 공식 맥주 스폰서는 버드와이저거든요. 쿠어스는 버드와이저의 가장 큰 경쟁사입니다. 오타니가 파울볼로 쿠어스 광고판을 맞추자 쿠어스 광고 대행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광고판에 새로운 캔 디자인으로 복제를 해서 소셜미디어에 게시했습니다. 이미지 위에는 Hits the spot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맞았어, 완벽해, 뭐 이런 뜻이겠죠. 이 광고를 담당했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오타니가 쿠어스 광고를 정확히 맞춘 것은 너무나 절묘한 타이밍이었다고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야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 덕분에 새로운 캔 디자인이 생겼네요 라고 캡션을 달아 올리자마자 천삼백만 뷰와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결국 쿠어스는 광고판 손상 부분을 반영한 한정판 캔을 출시했는데 이십사 시간이 지나기 전에 매진되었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 오타니 영입 경쟁이 치열했죠. 다저스가 오타니와 십 년 칠억 달러 계약을 맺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계약으로 다저스는 일본 기업들과 열 개의 스폰서십을 맺었고 오타니가 첫 해에 월드시리즈 진출을 도우면서 다저스가 투자했던 액수는 이미 넘어섰고 예상했던 추가 수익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다저스가 월드시리즈에 진출하면서 일본 내에서 오타니로 인한 경제적 효과는 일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타니는 경기장 안팎에서 다저스라는 브랜드를 빛내고 있고요. 그와의 계약은 구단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도약이 되었습니다. 오타니가 월드시리즈에서도 그의 진가를 발휘해 줄 것을 기대합니다. 진조였습니다.
지난주 축구계가 들썩였었죠. 대한민국과 토트넘의 심장과도 같았던 손흥민 선수가 새로운 도전을 위해 미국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십 년을 뛰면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그리고 백이십칠 골이라는 전설을 썼던 그가 왜 갑자기 엘에이로 향했을까요? 이적료 이천만 파운드가 넘는 이 대형 계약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완장이 채워준 리더가 아니라 마음으로 팀을 이끄는 주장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을 가장 잘 보여주는 몇 가지 이야기부터 시작을 할게요. 첫 번째, 이천이십삼 년이었습니다. 토트넘 주장이 된 직후에 당시 부진에 빠져있던 히샬리송에게 페널티킥을 양보하면서 자신감을 찾아준 적이 있죠. 골이 터지자마자 히샬리송을 팬들 앞에 세우면서 함께 기뻐했습니다. 두 번째, 손흥민 선수가 자신이 경기에 뛰지 않을 때조차 경기가 끝나면 골을 넣은 후배들에게 가장 먼저 달려가서 안아주고 격려했습니다. 마이키 무어나 아자이 같은 어린 유스 선수들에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모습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안와 골절 부상으로 고통스러웠을 텐데도 마스크를 쓰고 모든 경기에 출전해서 팀을 십육 강으로 이끌었습니다. 동료들 앞에서는 단 한 번도 힘든 내색을 하지 않았고요. 해리케인이 떠난 뒤에 모두가 토트넘의 위기를 말할 때 손흥민 선수는 묵묵히 팀을 하나로 모아서 이천이십오 년 유로파 리그 우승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우승 후에도 자신은 최고의 주장이 아니었다면서 모든 공을 팀에게 돌렸죠. 이런 리더십을 servant leadership이라고 합니다. Servant leadership은 천구백칠십 년 로버트 그린리프가 처음 소개한 개념이고요. 간단히 말해서 섬기는 리더십입니다. 리더가 권위를 내세우는 대신 팀원의 성장을 돕고 그들의 필요를 먼저 채워주는 방식이죠. 사람들은 보통 리더십이라고 하면 카리스마나 화려한 언변, 뭐 강한 통솔력 같은 것들을 먼저 떠올리는데요. 많은 연구들에 따르면 servant leadership은 카리스마형 리더보다 외형적 강렬함은 덜할 수 있지만 구성원이 따르고 싶어서 따르게 만드는 강력한 내적 동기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오히려 더 지속적이고 깊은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 철학을 매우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선수나 새로 팀에 합류한 외국인 선수들에게는 더욱 각별하게 했는데요. 과거 토트넘에 일본 선수 미나미노 다쿠미가 있을 때 그를 위해서 일본어로 간단한 인사를 배워서 먼저 다가갔다는 일화도 유명합니다. 이게 바로 servant leadership의 핵심이죠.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먼저 다가가서 배려하는 것입니다. 물론 비판이 없었던 것은 아니에요. 한 토트넘 출신 선수는 손흥민 선수에게 리더십이 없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런 비판은 대부분 소리치고 지시하는 리더십을 기대하기 때문인데 손흥민의 방식은 고함을 치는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고 모범이 되는 리더십이죠. 손흥민의 이런 리더십은 그래서 놀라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토트넘에서는 모두가 위기라고 말하던 시기에 팀을 리그 선두로 이끌었고요. 결국 이천이십오 년 유로파 리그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국가대표팀에서는 그의 역할이 더욱 빛이 났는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주장을 맡아 기성용과 이청용 세대와 이강인, 백승호 세대를 잇는 완벽한 다리 역할을 해냈습니다. 젊은 선수들에게는 아낌없이 기회를 주고 실수를 해도 괜찮다면서 격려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왔었죠. 아시안컵에서 패배했을 때는 모든 비난을 자신에게 돌리면서 어린 선수들을 보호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손흥민 주변에는 언제나 좋은 팀워크가 만들어지고요. 개인의 영광보다는 팀의 성공이 우선시되는 문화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게 바로 그의 리더십이 팀 전체의 승리를 이끄는 힘이라는 증거입니다. 어떻게 그런 리더십을 갖게 됐을까요? 일단 그의 아버지인 손웅정 감독을 통해서 축구보다 사람이 먼저라고 어릴 때부터 인성과 헌신을 가장 중요하게 배웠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 불과 열여섯 살의 나이에 혼자서 독일로 떠나 함부르크 유소년 팀에서 겪었던 외로움과 도전은 손흥민을 더욱 겸손하고 단단하게 만들었다고 많은 인터뷰에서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처음 입단했을 때 손흥민 선수가 스물세 살이었지만 이미 이때부터 후배들을 챙기고 팀의 화합을 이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해리 케인과 델리 알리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흐를 때도 손흥민이 그 중간에서 중재자 역할을 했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죠. 이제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은 엘에이에프씨에서 또 다른 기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른세 살의 손흥민에게 구단이 기대하는 것은 단순히 골을 넣는 능력은 아닐 겁니다. 아마 그는 가장 먼저 훈련장에 나와서 헌신하고 젊은 선수들을 격려하면서 팀을 이끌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의 지난 십 년 경험을 바탕으로 엠엘에스 컵 우승이라는 기적을 만들어낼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이미 이적 소식만으로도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고요. 손흥민의 서번트 리더십이 엘에이에프씨를 단순한 강팀이 아닌 우승을 차지하는 팀으로 바꿀 기적의 열쇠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의 새로운 도전이 우리에게는 섬김이라는 단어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에서도 지금과 같은 멋진 리더십을 계속 보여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파워풀한 신용카드 중 하나인 아멕스 블랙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식 명칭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센츄리언 카드입니다. 이 센츄리언 카드는 고급스러운 타이타늄 소재로 만들어진 메탈 카드이고요. 초기 모델은 앞뒤 모두 금속이었지만 최근 모델들은 이엠브이 contactless 안테나를 위해 뒷면이 플라스틱으로 제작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본 적은 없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처음 등장한 이 카드는 이름이 길어서 카드의 색깔을 딴 블랙카드라는 애칭으로 불리기 시작했고요. 이는 곧 고급 프리미엄 카드를 지칭하는 용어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다른 회사들도 검정색 프리미엄 카드를 많이 출시했는데요. 아직까지는 가장 prestigious한 신용카드로 보고 있습니다. 명성만큼 혜택도 어마어마한데요. 일단 no credit limit, 한도가 없는 크레딧 카드이고요. 대표적인 베네핏으로는 이십사 시간 concierge 서비스가 있겠습니다. 여행이면 여행, 문화면 문화, 식당이면 식당, 예약 대행을 해주고 추천 정보를 제공하는 회원 전용 전문 상담 서비스를 할 수 있겠는데요. 미리 예약을 하시면 명품 브랜드 매장을 원하는 시간에 단독으로 쇼핑할 수 있고 콘서트나 스포츠 경기 브이아이피석 예약도 가능합니다. 항공권 예매하실 때 자동으로 퍼스트 클래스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호텔 예약을 할 때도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오늘 결혼기념일인데 바빠서 아내에게 줄 선물을 못 샀네. 이 센츄리언 카드의 concierge 서비스는 personal shopper 역할도 해줍니다. 이런 블랙카드는 발급 조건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나라마다 약간씩 다르긴 한데요. 은행 예치금이 이백억 원 이상이 있어야 하고 금융 신용 기록에 오점이 없어야 됩니다. 연간 카드 사용 금액은 최소 이십오만 달러, 약 삼억 원 이상 정도를 유지해야 하고요. 연회비는 국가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약 삼백만 원 정도 합니다. 삼백만 원 정도면 나도 한번 도전해볼까? 안 됩니다. 이 카드는 invitation only이고요. 말씀드린 브이아이피 조건을 다 갖추고 있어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사에서 자격을 심사한 후에 그 결과에 따라 초대장을 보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실제 카드를 보기도 힘들고 누가 주워서 쓰려고 해도 워낙 희귀한 카드라서 쓰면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쓸 수도 없다고 합니다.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빌 게이츠, 비욘세, 어, 도널드 트럼프 등 세계적인 인물들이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블랙카드를 견줄 만한 카드가 나왔는데요. 카드에 금테가 둘러져 있고 가운데 영 점 이 캐럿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는 두바이의 금융그룹인 두바이 퍼스트의 로열 마스터카드가 있습니다. 현존 신용카드 중에서는 가장 발급 조건이 까다로운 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블랙카드를 처음 출시한 아멕스의 제임스 부시 부사장은 소수지만 부유한 소비자들이 individual attention, 개별적인 관심과 혜택에 큰 흥미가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센츄리언 카드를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블랙카드는 단순한 신용카드가 아니라 최상류층의 상징이자 status symbol, 즉 지위의 상징이라 할 수 있겠고 그런 소비자의 니즈를 잘 파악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사가 출시한 flex의 완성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니조였습니다.
최근 글로벌 럭셔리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바로 루이비통의 모 회사죠. 엘브이엠에이치가 에르메스에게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내줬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엘브이엠에이치의 실적 발표가 지난주 사월 십삼 일에 있었는데요. 발표 후에 주가가 팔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면서 프랑스 증시에서 에르메스에게 일 위 자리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엘브이엠에이치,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프랑스 파리에 본사를 둔 글로벌 명품 그룹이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루이비통, 뭐 디올, 펜디, 지방시, 세포라, 불가리, 태그호이어, 겐조, 마크 제이콥스, 롤로 피아나 같은 명품 브랜드들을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럭셔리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천구백팔십칠 년 루이비통과 모에 헤네시, 모에 샹동과 헤네시가 합병한 회사예요. 이 최고급 주류 브랜드와 합병을 통해서 탄생을 했고요. 현재 회장 겸 씨이오는 베르나르 아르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미국의 보석 브랜드인 티파니를 약 백오십팔억 달러에 인수하기도 했죠. 최근 이 거대한 기업이 경쟁사인 에르메스에게 세계 일 위 자리를 내주면서 두 명품 그룹의 자리가 바뀐 이유를 분석해봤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엘브이엠에이치의 전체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와인과 주류 부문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로 급락했는데요. 이런 현상은 미국과 중국에서 꼬냑 등의 고급 주류 수요가 급감한 영향이 있습니다. 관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엘브이엠에이치는 중국 시장 의존도가 높았죠. 근데 중국은 유럽산 브랜디에 대한 관세와 수입 규제를 강화했고요. 미국은 고관세 그리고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주류 소비가 많이 위축이 됐습니다. 패션이나 가죽 제품 부문 역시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부진했고 일본을 제외한 아시아는 십일 퍼센트 감소, 미국은 삼 퍼센트 감소, 유럽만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면서 지역별로 차별화된 흐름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에르메스는 같은 기간 칠 퍼센트 매출 성장을 기록하면서 명품 시장에서 독보적인 안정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르메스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바로 희소성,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품질에 대한 집착, 브랜드 본질을 지키는 전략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에르메스의 벌킨백과 켈리백 같은 상징적인 제품의 공급을 철저히 제한해서 가격 인상에도 불구하고 충성 고객층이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에르메스는 패션과 가죽 제품뿐만 아니라 실크나 주얼리 등 다양한 부문에서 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에르메스의 벌킨백은 대기자 명단이 일 년이 넘고 마케팅도 최소화하고 있어서 진짜 럭셔리 브랜드의 이미지를 고수하고 있거든요. 반면 루이비통은 너무 대중화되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엘브이엠에이치의 씨이오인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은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삼십오 년 넘게 회사를 이끌어오고 있어요. 올해 칠십육 세고요. 근데 엘브이엠에이치 주주들이 최근 구 년 연임을 결정해서 팔십오 세까지 그룹을 이끌어갈 예정입니다. 아무튼 아르노 회장은 구조적 위기는 아니다라고 했고요. 위기 극복을 위한 전략적 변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선 초고가, ultra luxury segment, 예를 들면 루이비통이나 디올, 티파니 같은 최상위 브랜드의 역량을 집중해서 브랜드 가치로 승부를 하겠다고 했고, 또 관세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미국 내 생산을 확대하면서 글로벌 공급망 충격에 대응하겠다고도 발표했습니다. 최근 럭셔리 시장의 트렌드도 변화하고 있어요. 콰이어트 럭셔리라고 들어보셨나요? 브랜드의 로고나 과시적인 요소가 없이 절제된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는 스타일을 말하는데요. 흔히 old money look이라고 하죠. 브랜드 로고가 크게 없고 디자인이 좀 세련되고 품격을 추구하는 스타일을 선호하는 트렌드가 부상하면서 에르메스가 상대적으로 더 유리해졌습니다. 엘브이엠에이치와 에르메스 모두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초개인화 서비스를 강화하고 있지만 에르메스의 오랜 대기 그리고 희소성이 프리미엄을 더 높이고 있고요. 또 엠지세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험이나 지속 가능성, 또 브랜드의 스토리텔링이 에르메스의 장인 정신과 맞아떨어지고 있다고 보는 시선도 많습니다. 엘브이엠에이치는 단기적으로 매출과 주가에서 고전하고 있지만 초고가 시장 집중 등의 전략적 변화를 빠르게 추진하고 있고요. 또 에르메스는 희소성과 품질이라는 본질에 집중하면서 불확실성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명품 브랜드의 진짜 가치는 숫자가 아니라 브랜드가 지키는 철학과 본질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니어스 비즈니스의 지니조였습니다. 요즘 미국에서 난리난 굿즈가 있습니다. 바로 이 조그만 이 달러 구십구 센트짜리 미니 장바구니인데요. 이 가방을 사기 위해 아침부터 줄을 서도 재고가 없어서 못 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저희 집 근처의 매장에서도 새벽부터 건물 바깥까지 줄이 늘어서 있어서 뭔가 하고 봤더니 바로 이 가방 때문이었습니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 늦게 가면 이미 품절이고요. resale 마켓에서는 삼십 달러 이상의 거래가 되기도 하는 이 현상을 소비 심리와 비즈니스 전략 관점에서 분석해봤습니다.
이 mini bag은 트레이더 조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왔습니다. 아직 한국에는 진출하지 않았지만 미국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있는 grocery, 식품 마트 브랜드예요. 한마디로 비싸지 않으면서도 유쾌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파는 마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체 브랜드, private label 브랜드라고 하죠. 피비 브랜드 상품과 독특한 진열 방식으로 엠지 세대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 트레이더 조스에서 이번에 이 달러 구십구 센트짜리 미니 토트백을 출시했는데 단순한 캔버스 소재의 트레이더 조스 로고가 새겨진 이 장바구니를 사기 위해서 새벽부터 줄을 서고 심지어 resell가가 열 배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작은 가방이 왜 이렇게 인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디자인과 가성비입니다. 트레이더 조스의 특유의 컬러와 로고가 심플하면서도 트렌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파스텔 톤 컬러로 출시가 되면서 색색으로 모으는 컬렉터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달러 구십구 센트, 세금을 포함해도 오천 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접근성이 있는 가격이고요. 이 정도면 하나쯤은 사볼까 하는 충동을 이끌어낼 수 있는 완벽한 심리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mini bag은 공식적으로 한정판은 아니지만 일단 재입고 일정이 불확실하고 매장별 입고 수량도 적기 때문에 사실상 의도된 희소성 전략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소비자들에게 지금 사지 않으면 못 산다는 FOMO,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Fear of Missing Out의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제가 컨설팅을 할 때도 자주 말씀드리지만 희소성은 욕망을 키웁니다. 예를 들면 나이키의 limited edition 운동화, 아니면 버버리의 시즌 한정 가방처럼 트레이더 조스는 럭셔리 브랜드는 아니지만 이 전략을 정말 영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더 조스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건강하고 유쾌한 라이프스타일의 positioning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이 mini bag은 그 브랜드 정체성을 눈에 보이게 만들어주는 상징적인 굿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스타벅스의 텀블러 혹은 애플의 로고 스티커처럼 mini bag도 이 브랜드의 팬덤을 상징하는 그런 굿즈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나는 이 커뮤니티의 일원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하고 브랜드 입장에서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장해줄 수 있는 도구가 되고 있죠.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이 mini bag의 광고비는 영 원입니다. 공식 마케팅은 없었고요. 소비자들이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 인증샷을 알아서 퍼뜨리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들의 착용샷, 뭐 unboxing 비디오, 뉴스 미디어 보도까지 뭐 난리가 났고요. 틱톡 challenge가 생겨서 Trader Joe's mini tote 해시태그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죠. 이런 게 바로 바이럴 마케팅의 정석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광고비 한 푼 안 들이고 브랜드 인지도와 호감도를 최대화시킨 성공적인 바이럴 마케팅의 사례가 됐는데요. 여기에 덧붙이자면 이 mini bag에는 로고가 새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걸어다니는 광고판이 되고 오프라인에서는 브랜드 노출까지 할 수 있는 엄청난 마케팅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트레이더조의 미니 백은 단순한 유행이라기보다는 가격 전략, 그리고 희소성, 커뮤니티 소속감, 팬덤, 그리고 바이럴까지 융합된 현대 소비자 마케팅의 모범 사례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에도 이런 전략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접근 가능한 가격으로 높은 만족감을 주고 한정성과 커뮤니티 감성으로 고객이 자연스럽게 홍보할 수 있게 만드는 구조, 이런 요소를 잘 결합하면 우리도 이 달러 구십구 센트의 기적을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조였습니다.